나는 해외에서 자랐다. 이곳과 저곳, 그리고 그 사이의 언어들 속에서. 온화한 사람들의 도시라 불리는 작은 마을. 그곳에서 만난 친구들은 어느새 나의 가족이 되었다. 닮지도 않았고 같은 문화를 나누지도 않았지만 그곳에서 보낸 모든 순간을 사랑했다. 그리고 어느새 나는 이곳에 서 있다. 모든 것이 낯설다. 환경은 완전히 달라졌다. 아직 어색한 말투로 말을 고르며 나만의 속도를 찾아가는 중이다. 그럼에도 이 자리에 서 있다는 사실만으로 나는 참 고맙다. 새로운 경험, 새로운 모험, 그리고 여전히 변함없는 음악에 대한 사랑. 이 도시의 일상 속 리듬에서 나는 다시 기쁨을 찾았다. 그리고 이 길 위에서 만난 사람들, 그들이 내게 가르쳐 준 건 단 하나. 이제 이곳은 내 이야기가 머무는 곳이다.